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총선을 바로 눈앞에 두고 점입 가경으로 이 볼거리들이 많은데요. 자, 우리가 자유우파로서 어떻게 하든지 승리를 위해서 어떻게 전략과 어떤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, 자, 안정권에 대해서 관심이 증폭이 되는 사람이 많습니다. 이 계양을의 명룡대전도 격전지로서 큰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 거기에 무소속으로 등장한 이 안정권의 극우 보수 우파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이것을 이제 증폭시키는 또 하나의 바로메타가 되어질 수 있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현재의
들을 그때 당시 1200, 1500 정도 되는 1500만 정도 되는 조선 백성들을 위해서 왕이라는 새끼가 총알 한 방 쏘지 않고 나라를 합병시켜버린 게 을사늑약입니다, 여러분.
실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어느 나라 지도자가 나라를 이완용이 어쩌고 저쩌고 지랄하지만 고종 씨발 새끼가 문제 아닙니까, 여러분? 어느 나라의 왕이 자국의 국민들을 뭐 이승만이 서울 철교를
예, 이렇게 지금 실방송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그리고 그 앞전에 아주 격하게 이 이재명을 저격하기 위해서 결정적인 그 아킬레스건을 건드렸던 그 화면들을
되는 거예요. 그냥 형님네 식구 다 미쳐서 드러내는 게 뭐가 있습니까? 어디 드러나 봅시다. 그 얘기죠. 드러나 봅시다. 뭐가 어떤 권력을 더 누리게 됐나요?
아까 철길을 어디로 가버렸냐?
그
네 앞에 있는 개딸 때문에 계속 어?
왜 말씀을 안
야, 너희들이 원해서 뜨는 건데 왜? 야, 귀 아프면 뭐 이사를 가든가.
이재명의 사무실 앞에서 난리가 났습니다.
아니, 공식적인 선거운동 하는데 왜 방해하니? 어떡하? 말해봐. 너가 말해. 너.
정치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.
자, 이것은 그 유명한 이재명의 형수, 형님에 대한 욕설, 그 과거를 파보면 어마어마한 보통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, 자, 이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 편을 들고 표를 찍겠다고 하는 사람은 정말 도덕성에 있어서나 이념에 있어서나 종교에 있어서나 이거는 정말 부끄러운 일이지요. 이것을 아직까지 모르는 사람도 많고 알면서 찍는다, 알면서 편든다고 하는 것은 이게 우리나라의 그 이 정치의 후퇴를 말해주고 있는 그런 점에서 이 알려주고 있는 안정권의
얼마나 시댁에 가서 우리 욕을 했으면, 어?
와.
아이고, 그래 그 병신 형수한테.
<laughs>
찍어주세요. 이분들이 방송 나가는 거 정말 발작 발작 버튼이 바로 요거 아니에요?
난립니다.
네.
자, 이렇게 색소폰을 불어가면서 안정권의 문화연설 이런 제목도 붙여가지고 지금 계양을에서 하고 있는데요. 이 그 억지로 외면을 이재명 후보는 억지로 외면을 하고 있지만은 그리고 다른 방송에서 잘 보도를 해주지 않습니다. 너무도 이제 과거에 가격했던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그 이제 좌편향되어진 이 언론 때문에 그런지 잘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 영향이 보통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기서 증명을 해주고 있는데요. 자, 이 안정권이가 이렇게 지금 2.1%를 지금 얻어내고 있습니다. 2.1%의 후보 지지도를 무소속에 이렇게 극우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무소속에 나가서 2.1%를 얻은 사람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정상 국회의원이 아니고 이런 그 우파가 나가가지고 2.1%를 얻는 사람 아무도 없다. 이렇게 지금 여겨지는 데서는 굉장한 이 큰 그 난리가 일어난 건데요. 자, 이것이 어떻게 해서 큰 문제가 되어질 수가 있는가. 자, 이게 지금 제일 최근에 나온 1일, 2일 전에 최근에 나온 지금 것이고 이제 깜깜이 들어가기 전에 나왔던 것이 3.4% 차이로 초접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것이 어떻게 해서 이게 중요한 이 바로메타가 되어질 것이냐. 안정권의 그 2.1%가 이게 굉장한 의미를 가지는데요. 첫째, 안정권은 자유 보수 우파의 큰 영향자가 그동안에 되어질 것인지 아니면은 너무도 지나친 그런 걸로 인해서 외면을 당할 것인지. 안 후보는 옥중까지 가서 오랜 동안에 극우 운동을 하다가 몇 개월 동안에 오랜 고난을 겪고 나온 적이 있고요. 벌금과 유예를 받았고 아직도 재판 중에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이 벌금과 유예로요. 그리고 보수 전사가 자, 이렇게 해도 괜찮느냐, 전략상 괜찮을까, 이렇게 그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나 이 안정권이 저는 개인적으로 전략상 이 그 유동규라든지 또 아니면은 앞전에 그 여자가 나왔던 그런 것들, 이게 너무도 지나친 그 악의 세력들이랄까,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전략상 이 강한 보수 우파의 전사들 전체가 다 이러면은 곤란하지만은 필요하다, 필요한 점이 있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안정권은 홀로 이 극우 이미지라는 것을 뚫고 단독으로 무소속으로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 정치의 현실을 보고 통탄을 금하지 않고 가슴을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, 이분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박수를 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단독으로 무소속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많은 그 프로테지를 표를 얻는 사람이 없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상대가 떨어뜨리기 위해서 2.1%를 얻었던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. 자, 이것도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은 지금 3.4%의 이 경합을 벌리고 있는 이것에서 자, 결국은 안정권이가 뭐 당선되기 위해서 자신의 그 영향력도 크게 키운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결국은 이재명을 이렇게 저격하기 위해서 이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에다가 초점을 아무래도 많이 둔 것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사람이 2.1%를 마지막 사퇴를 하면은 그게 보태지면은 1. 몇 프로로 이렇게 따라붙게 됩니다. 자, 거기다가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그 조사를 하면 너무도 이 민주당의 텃밭이기 때문에 잘 표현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샤이 보수까지 합쳐지면은 그게 한 1%, 2%로 이 조사에 이 지지율에 잡히지 않는 사람까지 합치면은 이게 이제 초가 <laughs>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예, 마지막 사임을 자신이 원희룡에다가 연합을 지지를 보내고 자신이 사퇴를 하면 3.4%의 오차 범위 내에 있는 것을 샤이 보수 1.2% 그리고 본인이 2.1%, 이 3.3% 이걸 하면은 딱 이렇게 지금 동등한 입장이나 아니면 넘어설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자, 이것이 기적을 일으킨, 어떤 기적을 일으킬지, 어떤 정말 활용 청점의 희롱이가 비룡이 되어질 수 있을지, 이 나라 전체의 어떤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지, 자, 이런 공로로 인해서 안정권은 앞으로 또 비상의 날개를 달고 어떤 우리나라의 큰일을 할 수 있을지, 앞으로 국회의원이 되어질 수 있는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, 또 보수우파의 앞으로 이 젊은 40대, 30대 정말 차근차근 키워가지고 이런 강직한 어떤 그런 우파 전사들을 만들어내는 이 교육의 시스템, 자, 이런 것도 상당히 필요하다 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이까지 희망을 걸고 우리나라가 정말 위기에 지금 이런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자, 이 사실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까지 좋아요, 구독을 부탁합니다.